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 십오 시 이십일 분 주식초보 마스터피스입니다. 어, 지금 이제 오늘 주식시장이 끝나기 십 분 전인데요. 어, 오늘은 일단 지수는 좋습니다. 지금 거래소가 이천이백이십팔 구 찍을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칠백구십, 이제 팔백 선이 머지 않았는데, 어, 오늘 일단은 순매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 십오 시 삼십 분에 잠깐 줄어들었다가 두 시 한 반에 줄어들었다가 막판에 또 치고 올라가면서 외인 늘 매수를 보여줬고요. 지금 기관도 역시 순매수, 개인만 순매도를 했습니다. 특히 뭐 십오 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에는 거의 최저, 최고치로 일단은 개인들이 팔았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 기관의 순매수, 지금 개인만 계속 매도를 했습니다. 어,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내일까지도 장이 좋을 것 같긴 한데 또 미국 시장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은 하지만 내일 또 큰 기대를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주가 처음에 뜨다가 거의 이제 마지막에 입꼬리 달고 내려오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오늘 저 같은 경우에도 바이오주에 당한 게 좀 있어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매수 매도입니다. 오늘 부광약품, 어제 부광약품을 일부 손절을 하면서 매도를 했는데 오늘 일단은 강하게 상승이 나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 번 더 매수를 들어갔는데 일단 구만 오천 원 벌긴 했지만 지금 추가적으로 더 들어간 게 있어서 얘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오늘 가장 실수를 한 거는 광동제약입니다. 지금 광동제약 같은 경우에 한번, 어, 단타로 쳐서 들어갔다가 지금 다시 한번 제대로 물려가지고 지금 얘가 좀 손실이 큰 상황이고요. 지금 SCI 평가정보도 역시 오늘 한 칠, 팔 퍼센트 급등이 나와주면서 일단은 일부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마감은 안 됐지만 거의 팔천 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지금 마감이 될 것 같은데요. 얘도 지금 추매를 한 상황이고, 일신바이오는 그냥 오늘 거의 본장가에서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유니온제약도 오늘 좀 급등이 나와서 매도를 했고, SDN은 일단 한번 그냥 찔러만 봤고, 동국S&C 이것도 오늘, 어, 급등이 나와주면서 일단은 매도 매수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러면 좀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부광약품입니다. 어, 제가 어제 좀 급등이 나오면서 이 정도 선에서 일단은 매도를 했었거든요. 손절을 하면서. 근데 이게 계속 치고 올라가면서 오늘 또 이렇게 강하게 십이, 지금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니까 거의 십칠 퍼센트 오늘 상승을 했다가 떨어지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수를 했던 게 사만 사천팔백오십 원, 그러면은 한 이 정도 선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사만 사천 원 바로 밑에서, 그러면 일봉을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장 시작하면서 이렇게 급등, 차트가 엄청 좋게 급등을 했었죠. 그러면서 하락, 횡보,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마감이 됐는데요. 어, 지금 뭐 이만큼의 거래량이 후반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 제가 한 팔백만 원 정도 오늘 매수를 했는데 어, 거의 한 칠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인 상황이네요. 지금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도 이때 고민이 좀 많았습니다. 이 횡보를 할 때, 음, 매도를 해야 되나 고민했다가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타이밍을 놓쳤죠. 근데 지금 어제랑 오늘 부광약품이 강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단 내일 또 한번 기대를 좀 해봐서 만약 안 올라오면은 뭐 다시 손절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부가 광동제약인데요. 지금 광동제약이 제가 오늘 제대로 당했습니다. 얘도 부광약품처럼 급등, 그나마 약간의 횡보, 급락, 횡보인데요. 지금 광동제약 같은 경우가 제가 아, 아마 이 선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 횡보 구간, 이 횡보 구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했었는데 이만큼의 급락이 나오더니 횡보 다시 급락이 나와 버리면서 어, 오늘 단기간 매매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거의 한 백만 원 돈 지금 마이너스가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광동제약이 일봉을 보시면 어제 거의 상한가 마무리 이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오늘 십육 퍼센트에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지금 떨어졌는데, 이제 거-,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이 거래량 때문에 지금 걱정이거든요. 너무 이 꼬리가 크고 거래량도 웬만큼 나와서 어제 삼분의 이만큼은 나왔거든요. 원래 거래량이 별로 없는 종목인데 어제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많이 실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지금 추매를 할까 고민을 엄청 하다가 그냥 내일 어느 정도 오르면 단계적으로 다 부분 매도를 하면서, 어, 해야 될 것 같고, 뭐 급등해주면 좋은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급등하기는 약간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SCI평가정보, 오늘 보면 처음에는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냥 조금씩 조금씩 팀만 내주다가 이때 갑자기 상승 두 시 넘어서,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육천이백 원에 항상 매도를 걸어놓고 있어서 육천이백 원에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나머지 있는 것들은, 어, 좀 높은 곳에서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항상 매도를 걸어놓고 있는 거는 동국 시간이고 육천칠백 원이거든요. 그럼 여기는 보이지 않겠네요. 육천칠백 원에 일단은 매도를 할 예정인데, 육천칠백 원을 한번 보면 최고가, 지금 최고가 육천육백팔십 원이니까 신고가를 돌파하는 순간에 일단은 매도를 걸어놓은 상황입니다. 근데 상황을 봐서 아마 또 본전 올라오면은 또 그때그때 마음이 달라지는 부분이라, 오늘 두산인프라코어 지금 장이 마감이 되기 한 사십오 초 전인데 한 칠천구백구십 원 팔십 원에서 지금 마감이 될 것 같고요. 오늘 급등이 나와줬고 두산 인프라코어를 거의 지금 칠천, 제가 처음에 매도를 했던 게 아마 이때쯤인 것 같습니다. 이만큼쯤에 매수 매도를 한 상황이었고, 매도를 하고 날아가 주면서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다시 그 매수가가 오면서 여기서 한 번 더 매수를 했고 지금 음, 이쪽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금액은 많지가 않은데 한 사백만 원 정도, 지금 플러스는 이 퍼센트 정도 지금 한 상황이고요. 일단은 이거는 내일 또 급등이 나올 것 같으니까 네, 내일, 어, 열 시 이전에 매도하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뭐 일신바이오는 거의 본저가에 팔았으니까 넘어갈 거고, 넘어갈 거고, 동국 S&C 이게 오늘 상승이 나와주면서 감사하게도 이때 매도를 한번 했고요. 지금 매도가가 좀 일찍 매도를 한 경우도 있거든요. 딱 이 선을, 이 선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 선에서. 여기서. 근데 너무 많이 올랐죠. 팔천백오십 원. 그래서 후회가 많았습니다. 갑자기 급등이 나와주면서 요만큼 치고 나가면서 보너스를 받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추가로 매수를 한 게 지금 동국 에스엔씨가 일천오백사십 원. 지금 이 오늘 종가 이 부근에서 한 번 더 추매를 했습니다. 추매? 다시 매수 기회를 잡았죠. 아마 이 정도쯤에서 아마 매수 기회를 잡았는데 한 사백만 원 정도. 어, 여기서 잡은 거는 아마 내일 또 큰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거랑 비슷한 게 지금 씨에스 베어링인데 씨에스 베어링도 오늘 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해놨고, 또 하나 오늘 또 재미를 봤던 게 한국유니온제약인데, 저번에 이거 제 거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한 만 사천오백 원 전후로 지금 모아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얘도 어제 백 주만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이 초반에 급등이 나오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전체 매도를 이 타이밍에 지금 모아가야 되는 타이밍인데 갑자기 급등이 나오면서 어, 매도를 했고 만 오천오백 원에 딱 이 선에서 마-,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하고 다시 이렇게 하락하니까 지금 만 사천사백오십 원이면 모아가야 할 때, 그래가지고 거의 이 밑으로 쭈르륵 매도를 걸어놨거든요. 매수를 걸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까 장 끝나기 전에, 어, 장 끝날 때 매수가 돼서, 어, 현재 보유량은 현재 뭐 많지는 않고 한 팔십만 원 돈, 오늘 백만, 백오십만 원 팔고 팔십만 원 돈 매수를 했고, 지금 내일 같은 경우에도 아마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얘는 한 만 사천 중반대 매수를 해서 만 오천오백 원 그 이상에서 매도를 예정이고요. 어, 이게 이제 한 달 아마 보름 정도 그 증자 관련 얘기 나오면서 음, 네. 아마 한 번 더 급등이 나오면 그때 매도를 하고 이제 이 종목은 빠이빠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뭐 삼성전자나 그런 대형주들이 올라서 삼성전자도 원래 이렇게 잘 안 나오는데 갑자기 처음부터 급등이 나오고 거의 왔다 갔다 이 퍼센트. 제가 삼성전자 할 때는 이렇게 이 퍼센트도 안 나오더니 오늘 이 퍼센트도 나왔고, 오늘 제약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입꼬리 달고 내려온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 오늘 일양약품 같은 경우에도 거의 십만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 십만 원이 제가 아는 친구가 일양약품을 정말 오래전에 샀거든요. 정말 오래전에. 진짜 이때쯤 샀을 겁니다. 십오 년. 십오 년을 사가지고 정말 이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요즘 급등을 했죠. 그래서 오늘 구만 팔천 원에 매도를 했다 하더라고요. 이 친구 존경합니다. 어떻게 한 오 년 동안을 종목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어차피 본전에 팔았으니까 손실은 없는 거니까. 음, 물론 기회비용은 많지만 일단은 마이너스적인, 뭐 내 돈이니까 뭐 마이너스적인 손해는 없었다고 봐야 되고, 그래서 속이 시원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일단은 뭐 바이오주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하지만 이제 내일, 내일 제가 볼 건 두산인프라코어는 아마 초반에 급등이 나오면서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풍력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끝나지 않았고요. 지금 계속적으로 한 방이 더 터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일도 미국 시장 좋길 바라고 우리나라 시장도 좋길 바래서 금전적으로 많은 이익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